경제적 자유를 위해 다빈치 트레이딩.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이전에도 방송하면서 몇 번 말씀을 드렸지만 각 자산 범위에 따라서 매매법이 달라야 됩니다. 이거는 진짜 확실한 것 같아요. 뭐 10만 불이라 치면은 이때부터는 레버리지가 끼니까 알트코인을 매매하는 게 힘들어진다. 그리고 알트코인을 매매하더라도 뭔가 파동을 이용해서 피보나치 마디가에 지정가를 걸어놓고 반등을 노리고 짧게 이익을 실현하겠다. 이런 게 안 되거든요. 왜냐면 거래소에서 큰 시드들은 지정가가 박혀 있으면은 그거를 안 닫고 가거나 아니 쭉 밀어버려요. 이렇게. 이건 본인이 매매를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거의 95%의 확률로 모두가 생각할 수 있는 공통 결론에 도달한다고 봅니다. 이때까지 다른 사람들 시드를 크게 불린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보면은 공통적인 건 다 그래요. 단타로 크게 먹긴 힘들다. 그래서 결국에는 큰 추세를 발라 먹어야 된다. 그 큰 추세를 발라 먹기 위해서는 각자만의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그 방법 중에서 저는 어쨌거나 엘파를 가장 좀 선호하기 때문에 엘파로 큰 추세를 발라먹기 노력을 하는 거고, 이평선이 그 다음으로 가장 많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평선이 애매하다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명확하지 않다. 그리고 이평선이 이렇게 지나갔어. 지나고 나서 보면은 여기서 지지가 나온 거죠. 근데 이게 지금 4시간 봉으로 하나, 둘, 셋, 4개의 캔들이라서 이거를 만약에 고배율로 들어가면 버티기가 쉽지 않거든요. 근데 시드가 많아지면은 자연스럽게 배율이 줄어들게 되는데, 그랬을 때 한 5배율로 해가지고 분할로 걸어두겠죠. 이런 식으로. 만약에 이평선이 이렇게 지나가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여기 안 닫고 갈 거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걸어둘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찍었어. 그러면은 내가 물론 시드가 크고 마이너스가 크겠지만 청산가는 저 밑이기 때문에 아 그래도 뭔가 시간이 좀 더 지나는 거를 기다려보자 해가지고 기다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 추세를 크게 발라먹기 위해서는 그거에 따른 매매법이 필요합니다. 만약에 내가 시드가 작아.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배율이 늘어나게 되고 되게 크게 먹으려고 노력을 할 텐데, 시드가 작으면은 요런 구간들을 저는 못 버티겠더라고요. 그러니까 만약에 100불 챌린지를 해. 그러면은 불로 여기 들어가가지고 뭐 길게 홀딩한다 쳐도 한 2배, 3배 먹을 텐데 꼴랑 해봤자 200불, 300불이잖아요. 그러니까 200불, 300불 먹으려고 이렇게 긴 시간을 기다리는 것보다 내가 100불이면은 그냥 이 4시간 봉 짧은 4개 캔들 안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고배율로 발라먹으면은 자동적으로 200불이 생기는 거예요. 이거를 이해하셨나요? 그러니까 그 자산을 불리는 방법이 당연히 작을 때는 좀 더 과감하게 좀 더 고배율로 여러 번 매매를 하는 게 맞고, 그러다가 시드가 커지게 되면은 그렇게 하는 게 리스크가 크기도 하고 뭔가 이제 한 번 추세를 발라먹을 때 벌어들이는 수익이 다르다 보니까 매매법이 달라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평선도 참고하긴 하지만 메인은 알파를 활용을 하는데, 불문율 같은 거는 그거죠. 큰 자산으로 크게 먹으려면은 한 추세를 발라 먹어야 된다. 저도 느꼈고 많은 분들이 뭔가 공통적으로 다 얘기했던 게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여러분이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한 달 만에 10배 불렸어 이런 뽕에 취할 건지, 아니면은 내가 한 달 만에 1,000만 원을 벌었어, 100만 원을 벌었어 이런 진짜로 우리가 실질적으로 필요한 수익금을 목표로 할 건지 그거에 따라서 매매 방법이 달라져야 된다 봅니다. 공통적인 거는 큰 시드를 보려면은 큰 추세를 발라 먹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거는 기다리는 능력이다. 버티는 능력이죠. 본인의 관점이 맞다라고 느끼고 포지션이 마이너스가 되든 플러스가 되든 확실한 기준점에 도달하기까지 버틸 수 있느냐, 그게 정말 존경받아야 마땅한 이제 능력이죠. 자산이 크게 늘었던 구간은 솔직히 말씀을 디테일하게 드려봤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늘 수 있었냐. 그랬을 때 단타로 빨리 여러 번 스위칭해서 발라먹는 것보다 내가 분석한 관점을 믿고 길게 홀딩했었던 게 가장 좋은 선택이었다라고 말을 할 수 있겠죠.